국내에 있는 전망대 여행을 많이 즐기기도 했는데 오늘은 전망대 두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파주 근처 오두산 통일전망대입니다. 다른 하나는 강화평화전망대입니다. 먼저 오두산 통일전망대는 파주 근처에 있어서 전망대를 구경한 후 헤이리 마을과 마장호수 흔들다리 등 전망대 인근 특색 있는 여행지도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오두산 통일전망대에 오르니 하루 속히 통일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더라고요. 천천히 줄을 서서 드디어 임진각 곤돌라도 있어서 탔답니다. 곤돌라는 정말 재밌어서 다음 방문 때 또 탔어요. 멀리 논들이 푸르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임진각 곤돌라를 타고 반대편으로 건너가서 천천히 둘러보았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DMZ 방문은 못했어요. 저기 있는 다리가 자유의 다리입니다. 전망대 건너편에는 카페가 있어서 차를 마시면서 구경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팥빙수를 먹었습니다. 근처 여행지 마장호수 흔들다리도 구경했습니다. 정말 긴 흔들다리였고 구경하러 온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호수 위에 흔들다리가 걸쳐진 풍경은 진짜 멋있었어요. 마장호수를 빙 둘러 산책하기도 좋게 만들었어요. 자전거 배도 탈 수 있고요. 다음 여행지는 강화평화전망대입니다. 원래 강화제적봉평화전망대인데 이름이 너무 길어서 강화평화전망대로 부르려고 합니다. 새벽 5시에 집에서 출발해서 2시간 정도 걸려서 남산포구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바로 강화평화전망대로 향했습니다. 강화평화전망대에 도착하니 이른 시간이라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다른 전망대와 비슷하게 이것저것 전시된 공간이 있었는데 다른 전망대보다 더 세세하게 북한의 일상과 언어에 대해 전시해 놓아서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며 구경하기에 좋았어요. 꼼꼼하게 전시된 내용들을 둘러보았습니다. 밖에 비치되어 있는 500원 넣으면 볼 수 있는 망원경도 활용해서 건너편 북한 땅을 보았습니다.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마치 코앞에 딱 북한 땅이 놓인 것 같았어요. 이곳은 통일 염원소입니다. 통일의 염원을 담은 메시지들을 걸어놓았어요. 1층 전시관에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은 북한의 일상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지금은 북한의 모습도 많이 변했겠죠? 음식부터 주거에 대한 모습들을 중심으로 전시되어 있었어요. 자리에 앉아 있으면 북한의 노래가 나오는 노란 부스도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1시간 거리에 많이 산단 골식당에서 약선 버섯전골도 맛있게 먹었어요.